네, 이렇게 결국에 레넥톤이 출시가 됐네요. 레넥톤, 사막의 도살자 나서스의 동생입니다. 패시브로 얘도 mana가 안 들어요. 얘도 mana가 안 드는데 스킬을 쓰거나 평타를 때리거나 미니언을 먹게 되면은 이 친구는 아래쪽에 분노라는 게이지가 쌓이죠. 보이죠? 이러면은 이제 빨갛게 불이 들어왔는데 이 다음에 사용하는 스킬이 강화가 됩니다. 왕! 이 캐릭터는 이렇게 저 아래에 있는 분노 게이지를 채워서 스킬을 강화해서 사용해서 상대를 순식간에 데미지를 넣어주고 잡아버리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스킬, 두 번째 스킬, 세 번째 스킬 살펴볼게요. 첫 번째 스킬은 간단합니다. 레넥톤 주위에 있는 적들을 향해서 이 레넥톤이 크게 칼을 휘두르면서 데미지를 주고 체력 회복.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노를 모으고 사용하게 되면 데미지가 훨씬 세지고요. 맞는 적당 체력을 회복하는 양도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. 두 번째 스킬은 두 번 노력, 무자비한 포식자네요. 이걸 쓰고 다음 기본 공격이 강화가 되는데 이때 상대한테 기본 공격을 넣어주면은 두 번 때리고 기절입니다. 여러분들이 분노를 채우고 쓰게 되면 가레나 좀만 기다려. 잠깐만, 나 이거 죽을... 이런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 지금 스킨 설명해야 되는데 날 죽인 거야 저 친구? 자, 아무튼 분노 게이지를 다시 모아봅시다. 레넥톤의 분노 쌓는 방법, 그냥 첫 번째 스킬로 이렇게 살짝 긁으면서 쌓아주거나 상대하고 싸우면서 싸우거나. 자, 두 번째 스킬 한번 써보죠. 쾅쾅쾅 세 번 때리면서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고 훨씬 더 강력한 데미지죠. 그러면 게다가 기절 시간도 조금 더 늘어납니다. 자, 세 번째 스킬은 돌진할 수 있어요. 상대를 맞추게 되면 이 돌진 스킬을 아무데로나 한 번 더 쓸 수 있죠. 레넥톤의 세 번째 스킬은 두 번 사용할 수 있는데 분노를 50 쌓고서 이 분노를 50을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건 두 번째 대시기입니다. 한 번 쓴 다음에 두 번째 대시기를 쓸 때 분노가 깎이고요. 여기에서는 무슨 효과가 적용이 되느냐, 더 강력한 피해를 일단 입히면서 상대의 방어력을 4초 동안 40%를 감소시킵니다. 자, 그리고 레넥톤의 궁극기는 나서스의 궁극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레넥톤의 크기가 조금 더 커지면서 주변 적들한테 피해를 주고요. 계속해서 레넥톤이 초당 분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레넥톤의 스킬 설명은 끝입니다. 레넥톤은 스킬이 되게 간단하죠. 네, 레넥톤은 원래 그래요. 간단한 캐릭터입니다. 예, 이 친구는 스킬을 어떻게 사용하느냐, 가끔 이렇게 라인전 하다가 상대 가렌 선 넘었다 하면 창창창 팡팡 슝 이러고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레넥톤의 분노는 레넥톤 체력이 50% 이하로 떨어지면 더 빨리빨리 찬다 라는 옵션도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겠네요. 뭐 레넥톤은 간단한 캐릭터라서 여러분들도 몇 번 정도 해보시고 나면 이 캐릭터의 스킬 메커니즘, 딜교 방식 다 알 수 있을 겁니다. 레넥톤은 저는 쉬운 캐릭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서 연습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레넥톤을 실전에서 한번 사용해보죠. Let's go! 레넥톤이 제 생각에는 맨 처음에는 첫 번째 스킬을 찍고 좀 사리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우리 저랑 티어대가 비슷한 분과 이제 게임을 조금 진행을 해볼게요.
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<clears throat> 다리우스라서 맨 처음에는 우후! 위험하죠.
베어버려. 혼돈이 따를 것이다.
아, 이것까지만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딜교 진짜 이기적이다. 평타 W 쳤는데 상대 피바. 상대 2레벨. <clears throat> 라인 좀 땡겨오도록 하겠습니다.
흰 고기든 검은 고기든 모두 다 똑같아.
흰 놈이든 검은 놈이든. 어? 와! 작살난다, 캐릭터 성능 진짜. 와, 도끼남자님 떨고 있나? <laughs> 농담이고요. 보고 계시길래. 이거 야, 너무 잘 끊었는데 너? 와우! 나 꿀열매 먹습니다. 아, 나서스 오지마. 야, 무슨 나서스 정글로 갱으로 와. 야, 빨리 파밍해, 이 친구야. 이 친구 보게. 아, 야, 너 때문에 다리우스 못 잡잖아, 이러면. 아, 현명하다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후후! 아, 이걸 못 피했네. 살짝 아깝네요, 그죠? 나이스, 람머스 형. 이걸로 피흡 한번 하고, 아, 빙고!
공격받고 있습니다.
흡혈의 낙과 곡궁. 아니, 레넥톤 이거 성능 장난 아닌데 확실하네. 레넥톤 이거 top 라인 할 거 뭐 잘 모르겠다 하는 사람한테 나 모두에게 추천한다, 이거. 여기까지만. 분노 좀 쌓고 싶은데. 와, 성능 확실하네. 와, 진짜 확실하네, 이거. 와, 이렇게 압도한다고? 좀 잘하시는 분인데 나름. 에.
점멸 과감한 투자. 탑라이너는 솔킬 따기 위해선 점멸 아깝지 않아요. 아, 난 콤보 같은 거 신경 안 써. 난 콤보라는 개념도 너무 싫어. 그냥 상황 따라서 스킬 쓰고 하는 거지. 나한테 콤보 말하지 마. 콤보 알고 있으면, 콤보로 생각하면 좀 그렇더라고. 그냥 상황 따라서 최선의 플레이를 해야죠 뭐. 흐차, 흐차! 아싸, 와드 바로 지웠다. 아칼리 근처에 있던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려갔네. 아니, 이거 다리우스님 감당돼? 우와! <laughs> 와, 아, 이건 좀 아니. <laughs> 다리우스님 놀랐어. 어? 오! 오! 같이 죽어야겠다.
공격하세요.
일단 저도 두 번째를 가긴 할게요. 조금 이렇게 하면. 오! 와, 딜교 수준 봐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이거, 야. 아니, 레넥톤이 원래 이런 캐릭터긴 해. 이런 캐릭터긴 한데 선 넘네. 내 대포 minion. Good. 우리도 밀어버려. 아, 더할 나위 없었지. 너무 훌륭하고 방금 전에 그 플레이. 쇽! 와! <laughs> 아, 룰루 형 궁 있으면 나 이거 싸워볼걸. 아, 룰루 형 미안. 이건 내가 못했다. 이건 내가 못했어. 이건 내가 인정할게. 아, 이거 있었으면 싸우면 이거 되는 건데. 그리고 이 다음에 그냥 스테락 먼저 갈게요. 죽음의 모드 먼저가 아니라. 체력템이 좀 부족하다. 방송 보고 시키는 대로 하는 거라고. 내 방송 좀 봤나 보지? 쭉쭉 들어가. 할키고. 어우, 야, 이거 너무 훌륭하고 그런 스턴 플레이. 올 것 같더라고. 싸워야겠다.
5stack 쌓고 궁 쓰기 전에 스턴 불만 없죠? 왕왕! 블루 왜 드시냐고? 아니 뭐 그냥 뭐 상대 거면 내가 먹는 거죠. 상대가 먹는 것보단 내가 먹는 게 좋잖아요? 너무 훌륭하고. 이거 일단은 스킬이 되게 간단해서 근데 진짜 조작법은 이거 바로 랭겜에서 써도 되겠다 진짜. 랭크에서도 써도 되겠다 이거 랭겜. 제가 top laner 캐릭터가 조금 부족한데 네, 이거 써도 괜찮겠네요. <clears throat> 이거 아래에서 아칼리 오는데? 지금 못 봤다 아직. 빼자 빼자 빼자. 괜찮아 괜찮아. 하지만 들어간다면은 난 들어가 줍니다. 와, 기가 막히네 한타.
정규현님이 2,900원을 후원했습니다. 잘 보고 있습니다. 통방은 처음이네요.
야, 아, 우리 팀 다 잘했다 방금. 다 잘했다. 그냥 빠질라 했는데 다들 이렇게 합류를 해주시고, 아우, 우리 정교현님 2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이게 탱 능력이 되는 건 지금 내가 잘 커서 그래. 사실 잘 커서 그렇고. 와, 미니언 정리하는 수준 봐. 사실 근데 저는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 강화 스킬로 안 썼으면 좋겠어요. 그냥 이렇게 미니언 오잖아. 분노 이렇게 얻어주고 샥 긁은 다음에 그냥 뭐 그냥 나머지 한번 쓰고. 다른 스킬을 강화로 쓰는 게 효율이 너무 좋아서 첫 번째 스킬하고 두 번째 스킬. 야, 미포궁 제대로네. 여기서 레넥톤 등장. 왕왕. 아, 박은 선 넘지. 와, 레넥톤 너무 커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. <laughs> 아, 방금 뭐야? 깜짝 놀랐어. 아, 룰루궁이구나. 내 궁에다가 내 궁에다가 룰루궁 합쳐지고, 아, 나 돌갑옷까지 하나 샀으면 이거 완벽했는데. 이야, tanky한 거 봐. <laughs> 와. 아, 괜찮아. 내가 뒤에 다 받아줄게. 왜 나 죽냐고. 그래도, 야, 이 정도면은 레넥톤 한번 또 멋있게 한번 해봤는데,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다들 전부 수고하셨고요. 레넥톤 이거 써도 되겠다.
레넥톤 이거 써도 되겠어. 여러분도 다 써도 되겠다. 레넥톤이 일단 기본적으로, 야, 내가 미포보다 딜을 잘 넣네. 미포 아까 잘하던데. 미포도 14kill인데 레넥톤이 확실히 딜량이 잘 나오긴 하네요. 그죠? 확실히 성능은 일류인가 보다. 그죠?